안녕하세요. 오늘 What's in my camera bag 촬영하러 왔는데요. 제 가방 안에 어떤 장비들이 있고 어떤 장비들을 활용하여 촬영을 하고 있는지 한번 낱낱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소를 담는 사진가, 여행사진 찍고 있는 미담픽 이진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인스타그램 미담픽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팔로워 한 22,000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팔로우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는 주로 풍경사진을 요새는 촬영하고 있고요. 제일 최근에 했던 거는 이제 스위스 가서 알프스 대자연 촬영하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좀 많이 걷고 트레킹 하면서 주변에 알프스 풍경 보는 게 너무 좋아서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뭐 국내에서는 서울, 한강 위주로 좀 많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한 2, 3일 정도 이상 촬영을 나갈 때 가방에 어떤 것들을 챙겨 나가는지 위주로 갖고 오게 되었어요. 가방이 좀 큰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가방은 시모다라는 브랜드 가방이에요. 시모다라는 가방을 택하게 된 거는 가방이 너무 편합니다. 장시간 어깨 메고 트레킹을 하고 다녀도 허리도 잡아주고 어깨도 너무 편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되었고, 얘 같은 경우는 시모다 액션이고 액션 40리터짜리 가방입니다. 40리터를 선택한 거는 기내 반입 최대가 40리터이기 때문에 40리터를 고르게 되었어요. 티셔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밀렸다. 카메라 소니 알파 7 마크 4 제품 쓰고 있고 렌즈는 2470 GM2 쓰고 있습니다. 일단 화소 때문에 처음에 고르게 되었어요. 3300만 화소가 저한테 너무 매력적으로 와닿았던 게, 제가 찾고 있던 게 3000만에서 3500만 정도 되면은 크롭도 적당히 할 수 있고 그냥 평소에 용량도 감당될 정도로 쓸 수 있겠구나 싶었는데 M4가 딱 출시되고 화소를 적합하게 딱 맞춰줘서 가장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제가 소니 카메라는 M4가 처음입니다. 처음인데 소니 AF는 뭐 두말하면 <laughs> 잔소리일 정도로 정말 AF에선 불만이 전혀 없을 정도로 너무 좋아서 M4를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주로 비 오는 날 FL 진짜 많이 쓰고요. 제가 초록색을 너무 좋아하는데 FL을 쓰게 되면 비 오는 날 좀 더 진득한 색의 초록색과 그 컨트라스트가 낮은, 대비가 낮은 사진을 얻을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가끔 영상이나 사진 찍을 때 쓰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사진은 코리안 호텔 옥상에서 운이 좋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는데, 그때가 이제 광화문 광장이 리뉴얼 된 지 한 달 정도도 안 됐을 때예요. 그래서 그때 위에서 촬영했던 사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2470 GM2는 저는 올해 초반에 들이게 되었어요. 근데 원래 2470 GM1을 쓰고 있었고 1이 올해 초에 사고로 고장났습니다. <laughs> 과감히 처분을 하고 2470 GM2를 샀는데 사고 3일 만에 이걸 왜 이제 샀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 GM1에 비해서 너무 가볍고 그리고 주변부 화질이 너무 좋아서 풍경사진 찍는 사람으로서는 왜 이제 샀을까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크롭을 하더라도 중앙부 위주로 크롭을 했었는데 주변부 쪽으로 좀 더 틀어서 크롭할 수도 있고 가로 사진을 세로로 쓸 수도 있는 경우도 생기고 그게 다 주변부 화질이 좋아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해상도가 높은 바디일수록 렌즈가 받쳐주지 않으면은 저는 그 사진은 못 쓴다고 생각을 하는데 2470 GM2는 M4에 물렸을 때는 당연히 뭐 3300만 화소를 견딜 만큼 충분한 해상력을 보여주고 그리고 좀 더 높은 해상도의 바디를 써도 그 모든 거를 다 받쳐줄 만큼 렌즈 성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요새는 많이는 안 쓰는 편인데 단렌즈는 하나는 꼭 갖고 있어서 85mm 1.8 렌즈 갖고 있습니다. 85mm 렌즈는 가끔 인물사진 찍고 있는데 인물사진은 줌 렌즈로는 안 되는 걸로 제가 판단하고 있어서 렌즈빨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옛날에 별명이 85mm가 여친 렌즈라 많이 불려갖고 어떻게 해서든 인물사진이 잘 나오게 되는 렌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85mm는 제가 그냥 하나 정도는 갖고 있는 편입니다. 제가 85mm로 찍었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그 여름에 비 올 때 삼청동 길을 찍은 적이 있는데 그 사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85mm로 그 빗방울 하나하나 표현되는 것도 있고 그때는 낮은 얕은 심도여야지 더 좋은 결과물을 줄 것 같아서 일단 첫 번째로 어두웠는데 밝은 조리개 값을 쓸 수 있었고, 두 번째는 심도 얕은 사진을 원했었고, 세 번째는 줌링 안에 물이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laughs> 단렌즈를 골랐습니다. 소니 카메라를 쓰고 제가 2년 동안 한 번도 불안감이나 불만족을 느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AF 성능은 당연하고, 그리고 충분한 화질, 보정할 때 그 디테일 움직이는 값들이나 너무 다 좋은 것 같아서 렌즈들도 다양한 화각대에 제대로 다 있고, 그리고 급할 때면은 서드 파티 렌즈도 얼마든지 쓸 수 있어서 소니를 사용하면서 불만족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소니를 계속 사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동 필름 카메라입니다. 이거는 미놀타 브랜드의 AFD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그냥 누르면 찍히는 자동 필름 카메라입니다. 제가 사진을 필름으로 처음 배웠다 보니까 필름에 대한 그 생각이 가끔 나요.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그냥 싼 필름 넣어놔도 한두 컷 찍으면 기록이 남겠다 하는 정도의 카메라라서 사게 되었습니다. 결과물은 생각보다 잘 나오는 편입니다. 다음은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론입니다. 드론 DJI의 미니 3 프로 제품 쓰고 있고요. 얘도 산지 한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하늘에서 찍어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가장 먼저 사게 되었고, 결정적으로 제가 그 당시에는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높은 데 올라가는 걸 무서워해서 드론으로 찍으면 그래도 남들 못지않게 찍을 수 있겠다 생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좀 운전이 미숙해서 많이 좀 나무에도 걸고 전선에도 한번 부딪힌 적도 있는데 지금은 아주 조심히 잘 날리고 있습니다. 드론 날릴 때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모니터를 보고 날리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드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시계 비행이라 생각하는데, 내 드론이 어딘지 파악하고 그 위치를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정도로 식별이 될 정도로 날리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삼각대. 제가 가방에 항상 넣고 다니려고 산 미니 삼각대입니다. 벤로의 SC08이란 모델인데 P&I가 한창 있을 때 가서 그 할인해서 산 아이예요. 근데 제가 그 해에 샀던 게 드론이랑 그 미니 삼각대였는데 두 개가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아직까지도 잘 쓰고 있습니다. 타임랩스를 찍고 싶을 때나 아니면 노을 사진을 찍고 싶을 때 아니면 잠깐의 장노출을 찍고 싶을 때 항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로 작년에 돌로미티 갔을 때 은하수 촬영까지는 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필터들을 갖고 왔는데 이거는 벤로에서 나온 마그네틱 필터들이라서 중간중간 촬영할 때 필요하면 탈부착으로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스트 필터 중에 하나인데 화이트 미스트예요. 좀 더 부드럽게 들어가는 미스트고, 블랙 미스트, 많이들 쓰시는 블랙 미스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하도 많이 써서. 그리고 CPL 쓰고 있고, 아마 얘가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건 크로스 필터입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야경 찍을 때 가끔 쓰는 나이트 필터인데 좀 화이트 밸런스랑 색깔 잘 잡아줘서 가끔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약간 좀 더 파란 하늘, 야간에 그 블루 아워 지나고 나서 하늘을 좀 더 파랗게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단풍 시즌에 단풍 찍으면 좀 더 붉은색이 좀 예쁘게 나와서 그때 좀 많이 쓰고 있어요. 미스트 필터 보통 이제 역광 사진 찍을 때 보통 좀 많이 쓰고, 저는 역광 사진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인물 찍을 때 특히 뒷부분에다가 빛 넣고 그 광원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그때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다음은 <laughs> 보조 배터리도 되나요? <laughs> 보조 배터리 제가 3만짜리를 원래 처음 썼었는데 너무 무겁고 2만짜리를 찾다가 얘가 좀 가볍게 작게 나와서 보통 만 정도 크기가 요만큼 되는데 작아서 잘 쓰고 있고, 고속 충전이나 뭐 이런 거 다 지원해줘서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누구나 다 쓰는 스트랩. <laughs> 픽디자인 겁니다. <laughs> 저는 이제 이게 스트랩이 픽디자인 거고 아래 거는 팔캠 거 퀵 릴리즈 조합으로 쓰고 있는데, 보통 들고 다닐 때는 스트랩을 여기 맨 상태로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중간에 얘만 빼서 촬영을 하고 다시 껴놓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메모리 일렉컴 거요. 아, 소니 터프는 사랑입니다. <laughs> 메인 메모리로 소니 거를 쓰는 게 좋다고 들었다가 그래서 다른 브랜드 메모리 많이 썼었는데 그냥 터프를 쓰고서 <laughs> 터프 미만 잡이다. <laughs> 다음은 SSD. <laughs> 저의 소중한 데이터. 얘는 평소에 작업할 때 쓰는 일반 T7이고요. 그리고 T7 실드 모델인데 얘는 여행 다닐 때 백업할 때 씁니다. 네, 다음 아이템은 스타벅스 입장권입니다. 스타벅스에서 맥북 아니면 노트북으로 취급을 안 해주길래 맥북 프로고요. 그냥 평소 여행 다닐 때 백업이나 급한 작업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M2가 나왔을 때 저는 M1을 샀는데 작년에 샀거든요. 근데 M2까지 필요 없다 그래서 M1을 샀는데 후회하고 있습니다. 기계는 역시 최신식이 <laughs> 지금 <laughs> 요새 좀 버벅이더라고요. 저에게 장비란 100% 활용하고 싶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비병이 좀 심했어서 좋은 장비, 비싼 장비를 다 썼었는데 어차피 내가 100만 원짜리 장비를 써도 그 활용도가 40%고 1000만 원짜리 장비를 써도 활용도가 40%면은 뭘 써도 장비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진 장비를 최대한 쓸 수 있고 나서 그 다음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것도 충분히 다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항상 이제 이 갖고 있는 장비의 100%를 사용해 보자가 목표이고 그게 장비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 사진이란 약간 자기소개서, 이력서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제 사진을 보고 먼저 접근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업체들도 있고, 그리고 제 사진을 먼저 알아봐 주셨던 분들도 있어서 사진가로서 제 사진은 그냥 저에겐 자기소개자이자 이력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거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50점을 주고 싶어요. 풍경사진 쪽으로 시작한 지가 그렇게 막 엄청 경력이 길진 않으니까 이제 시작은 했다? 시작은 반은 했으니까 50점을 주고 그다음에 이제 1점씩 올려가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겨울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냥 눈 덮인 그 하얀 눈이 싹 덮인 사진들을 좋아하는데, 가장 찍고 싶은 사진이 종묘에 눈 덮인 사진을 한번 찍고 싶어요. 그 종묘에 눈 덮인 사진이 대표적으로 검색하면 나오는 사진이 있는데, 그 사진을 보고 제가 압도당했던 적이 한 번 있어갖고, 그 종묘는 함부로 촬영을 할 수도 없고 그 시간대 눈 덮인 밝지 않은 사진을 찍는 건 당연히 어려운 편인데, 어떻게 해서든 이제 실력을 키워서 도전해보고 싶은 사진입니다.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청소년들한테 사진을 알려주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우연치 않게 좋은 기회가 돼서 그냥 고등학교에 가서 강의를 하게 됐는데, 아이들한테 한마디 한마디가 엄청 큰 영향을 준다는 걸 알아서 어떤 대답을 해야 될지 어떤 강의를 해줘야 될지 좀 고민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자연을 떠나서 이제 제일 큰 도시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을 한번 가보고 싶어서 하반기에 가을쯤에 한번 갔다 올 것 같습니다. M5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신 화소를 너무 높지 않게 적정선으로 제발 출시를 해주세요. 바로 사겠습니다. 여기까지 제 장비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정말 필요하신 장비들을 그때그때 촬영에 맞게 갖고 다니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제 장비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미소를 담는 사진가 이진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제가 제일 기대되는 게 바디에서는 요새 그 아이폰에도 라이브 포토가 있듯이 소니 바디에도 언젠간 라이브 기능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걸 연구하고 있다는 루머도 들었던 것 같고, 그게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영상 숏폼이 좀 많이 유명해지고 시장이 커지면서 사진도 언젠가는 영상으로 좀 대체가 되는 경우가 많아질 텐데, 그게 처음이 이제 숏폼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라이브 포토 같은 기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다른 브랜드보다는 소니에서 가장 먼저 개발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